보시면 자, 이번 이제 칠십일 페이지는 홀, 짝수번만 할게요. 자, 에이 마이너스 삼 비 그 다음 에이 마이너스 삼 비 마이너스 칠 빼기 십팔이라고 식이 되어 있어요. 지금 봐도 지금 딱 겹친 데가 있죠? 그죠? 그 부분을 치환을 해야 돼요. 자, 요걸 우리가 예를 들면 A나 B 둘 중에 하나 하셔야 되는데 뭐 A로 합시다. 대문자 A로 할게요. 자, 그 다음 거는 보세요. 여기가 대문자 A가 되기 때문에 나머지는 그대로 쓰시면 빼기 칠이 나옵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십팔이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 상태에서 풀어주세요. 풀어주시면 large A제곱 마이너스 칠 에이 빼기 십팔이 돼요. 자, 그럼 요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인수분해를 하시면 돼요. 자, 어떻게 되느냐? 자, A, A, 그죠? 그 다음에 구, 이밖에 없어요. 십팔, 육, 삼도 있는데 구, 이 딱 다 오잖아. 그럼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칠 에이 딱 나오죠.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생각대로 하면 A 빼기 구, large A 플러스 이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자, 요 상태에서 이제 다시 돌리는 거예요. 왜냐면 인수분해가 끝난 상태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바꿔놓은 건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해놓은 거란 말이에요. 그럼 다시 돌려놔야죠. 원래대로. large A가 원래 얼마였어요? A 빼기 삼 비였단 말이에요. 빼기 구, 자, A 빼기 삼 비 플러스 이. 자, 요렇게 쓰시면 식이 완성이 되니까 자, 두 일 차식의 합이라고 그랬어요. 자, 하나가 이거고 하나가 이거예요. 자, 둘이 야, 나란히 쓴 다음에 더하세요. 더하시면 이 에이 마이너스 육 비 마이너스 칠. 답은 몇 번? 오 번. 이렇게 나오시면 됩니다. 그죠? 자, 치환해서 하시면 돼요. 간단하게 하세요. 자, 그 다음 거. 내가 볼 때 이거 풀지만 수연이가 이걸 보고 나면 어? 왜 오른쪽 거 풀었어? 어, 바보들 아니야? 오른쪽 건 객관식인데. <laughs> 객관식인데. <laughs> 아니에요. 너희들이 지금 진짜로 이걸 배우겠다는 의, 저기가 나온 거니까. 자, 요렇게 됐다는 얘기죠. 자, 이것도 이제 치환한데, 자, 이번에 이중으로 치환한 거죠. 지금 도현아, 얘 봐봐. 준길이 지금 후회하고 있어. <laughs> 이거 식이 두 개 나왔으니까 식 두 개로 전부 다 치환하니까 얘도 A, 얘는 A, 얘는 B로 치환을 하세요. 그러니까 이건 결과물은 지금 보지 마세요. 지금 봐봤자 아무 의미 없습니다. 나중에 나온 결과하고 비교를 하셔야 돼요. 자, 지울게요. 헷갈리니까. 자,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냐? large A제곱 빼기 B제곱이 된단 말이에요. 자, 이걸 인수분해할 수 있죠? large A 더하기 B랑 large A 빼기 B랑. 그죠? 자, 요걸 이제 다시 돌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 조심해야 될 게 이거는 괜찮아요.
더하기니까 그대로 쓸 수 있어요. 자, 문제는 뭐냐면 이거 쓸 때 조심해야 돼요. 마이너스가 b 앞에 있는 거기 때문에 b 전체한테 마이너스가 곱해지는 거예요. 자, 그럼 원래는 이제 가로치고 하면 좋겠는데 그러면 또 복잡해지니까 여러분들 여기 마이너스 부호 곱해놓은 걸 미리 쓰세요. 부호 바꿔놓은 걸. 그렇죠. 저걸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이 엑스 더하기 삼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삼. 자, 이거 정리하시면 오른쪽은 오 엑스 빼기 이가 되고, 자, 오른, 왼, 오, 아, 왼쪽은 오 엑스 빼기 이가 되고 오른쪽은 x 더하기 사가 되니까, 자, 이제 비교합시다. 자, 오 엑스 더하기 a, 그 다음에 x 더하기 b래요. 자, 그러면 a가 바로 이거니까 a는 부호까지 포함해서 마이너스 이. 자, b는 어, 그대로 사. 그래서 둘이 더하시면 얼마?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사가 되니까 이가 됩니다. 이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건 이 번 이렇게 됐어요. 자, 적어주시고 적어주세요. 됐어. 들어갈 거요. 자, 이제 육 번. 자, 길게 돼 있는데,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거 인수인 것을 모두 고르시오 라고 했어요. 자, 일단 인수분해를 해야 되는데 지금 딱 봐도 여기는 x 세제곱이고 y 하나예요. 둘이는 아무렇게도 안 묶여. 그러면 어떻게든 끌고 와야 되는데 다른 걸 갖고 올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보니까 얘가 x가 세 개가 있어서 부담스러운데, 어? 뒤에 보니까 x가 두 개나 있는 게 있네? 요들이 묶어보자고요. 왜 x제곱으로 묶이니까. 자, 순서를 바꿔요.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y, 자, 마이너스 x 플러스 y. 자, x 기준으로 갔으니까 이렇게 순서도 바꿔놓읍시다. 자, 요 둘은 x제곱으로 묶어볼게요. x제곱으로 묶으면 x 빼기 y가 나와. 오케이, x 빼기 y가 나올까? 라고 보니까 어, x 빼기 y는 아니지만 부호가 달라요. 그러면 마이너스로 묶으면 요 모양이 나오겠죠. 자, 됐어요. 자, 그럼 x 마이너스 y가 공통인수가 됐습니다. 자, 그럼 남은 것끼리 이제 쓰셔야죠. 자, 요거 떼갔으니까 요거 남았죠? x제곱. 요거 떼가면 마이너스만 남나요? 그 앞에 일도 쓰셔야죠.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보니까 아이쿠야, 얘가 또 인수분해가 되네. 이거 합차 공식이죠? x 더하기 일과 x 빼기 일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인수인 것을 모두 고르면, 자, 중간에 등장했으면 인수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안 되고요. 여기서부터 등장한 적 있는 애들은 다 인수예요. 자, x 마이너스 일 있죠? 기역. x 플러스 일 있죠? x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다 있네요. 기역, 니은 답이고요. 그 다음에 x 빼기 y 있나요? 네, 디귿도 답이네요. 그리고 없네. 이 차식인 거 없으니까. 기역, 니은, 디귿이 답입니다. 답 일 번. 자, 혹시나 x제곱 마이너스 일이 있었으면 그것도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혹시 만약에 숫자 일이라고 돼 있으면 숫자 일도 답이에요. 숫자 일은 모든 인수분해 식의 인수입니다. 자, 그거 있, 저기 잊지 마시고. 다음 페이지. 자, 이번엔 홀수로 올게요. 홀수. 홀수. 자, 구십오. 아, 그쵸? 구십오의 제곱 빼기 십 곱하기 구십오 더하기 오의 제곱이래요. 아, 선생님, 이건 구십이야? 구십의 제곱이야? 어. 아, 선생님, 얘네 둘이 제곱인 건 알겠어요. 구십오하고 오의 제곱인데 가운데가 둘이 곱해서 두 배가 안 나오는데요? 구십오만 있고 오는 없어요. 이거 페이크예요. 오가 있어야 되죠. 근데 십이 보니까, 보니까 오 곱하기 얼마예요? 이죠.
이요.
그럼 얘를 이 곱하기 오, 그쵸? 오로 바꿔볼게요. 너 오라, 오가 아니라고 그랬어? 혹시 <laughs> 이가 아니라 했어?
이요, 이요.
빼기 쓰고, 자, 순서 바꿀게요. 이 곱하기 구십오 곱하기 오로 바꿔볼게요. 어? 나왔죠? 둘이 곱해서 두 배. 이거 완전 제곱식이잖아요. 구십오 빼기 오의 완전 제곱식입니다. 자, 그게 구십의 제곱 맞죠? 그럼 이거 에이 마이너스 비의 완전 제곱인 건 찾으면 되겠네요. 답 이 번이죠. 그러니까 하나라도 등장한 게 있잖아. 그죠? A 빼기 B라고 등장한 게 있으니까 그게 답이겠죠. 답은 이 번입니다. 자, 그 다음 거 할 건데 이 다음 거는요, 정리도 미리 해놓으셔야 되고 인수분해도 따로 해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각각 진행을 해야 돼요. 자, 요거는요, 하나만 하면, 유리화하면 다음 거는 부호만 바꿔주면 돼. 왜? 분모의 부호만 다르니까 여기도 저기 분자에 나온 부호, 부호만 좀 다 바꿔주면 돼요. 자, 이거 유리화할게요. 루트 이 플러스 일분의 일은 어떻게 유리화를 하냐? 합차 공식 이용하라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 자, 분모는 합차 이 빼기 일이 됐고요. 분자는 그대로 다 살아있어요. 자, 이 빼기 일이 그냥 일이죠? 그럼 이거 그냥 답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네요. 자, 그럼 뭐가 나왔냐? x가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 자, 그럼 y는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요? 안 해도 뻔하죠? 루트 이 플러스 일이 되겠죠. 뒤에 거만 부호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루트 이 쪽 말고 일 쪽이 부호가 바뀌었으니까 그 뒤에 것도 일 쪽 부호가 바뀌면 돼요. 자, 이것만 해도 쉬운데 선생님 저는 대입할 겁니다. 그런 바보가 없길 바래요. 이 상태로도 좀 어렵습니다. 이렇게 하면 완전 제곱하면 이거 딱 봐도 지금 인수분해가 되게 생겼어요. 어떻게 생겼나? 자, x제곱 x. 자, x제곱, x가 제곱이나 있기, 두 개나 있기 때문에 x 하나 있는 걸 데려가야 되는데 얘를 데려갈 거냐 얘를 데려갈 거냐 둘 다 돼요, 사실은. 그래도 이건 순서대로 한번 해봅시다. X 더하기 y가 되고요.
뒤에 건 그냥 가로만 쳐도 없던 가로만 생겨도 x 더하기 y예요. 오케이! x 더하기 y 가져가 봐. x 더하기 일이 남죠. 자, 이제, 이제 집어넣는 거예요. 둘이 더해봐. 루트 이 마이너스 일과 루트 이 더하기 일을 해볼까요? 그리고 루트 이 마이너스 일에서 일을 더해볼까요? 이 루트 이 곱하기 여기는 짝짝 지어주고 루트 이 와우! 이 곱하기 이가 되니까 답은 사 이렇게 됐습니다. 답은 사 번입니다. 음, 이렇게 하면은 깔끔하게 돼요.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조금 속도를 조금 빠르게 한 것 같지만 여러분들이 잘 따라가 주면, 천천히 따라가 주면 답이 나와요. 삼 학년 거 전혀 어렵지 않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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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솔직히 이 차 방정식 조금 어렵고 이 차 함수 조금 어, 좀 더 어렵고요. 여기는 쉽습니까? 어려울 수도 있지. 제곱근이. 자, 마지막 십일 번. 이거를 아 선생님 이거 연립방정식 해서 풀면 안 됩니까? 라고 하지만 여러분 하나만 얘기해 줄게요. 이거 연립방정식 해서 풀면 더 어렵습니다. 만약에 x 저거 막 연립해서 풀잖아요? 이거 이분의 루트 삼 플러스 루트 이 나와요. 그럼 풀 거예요? 대입할 거예요? 그 순간 여러분은 시험만, 시험 뒤에 건 포기하고 아 이것만 풀어야지 이게 되는 거야. 이것만 풀고서 시험 끝낼 거야. 어 이거 멋있긴 하네. 간, 간지나네. 준길이가 좋아하는 길 아니야 그거? 간지! 난 풀었어! 이러면서 <laughs> 대입해서! 이러면서 뭐하러 그래요. 대입 안 해도 쉽게 풀 수 있는데. 잘 보세요. 이거 지금 인수분해 하게 생겼다고요. 자, 앞에 거는 합차 공식이에요. 뒤에 거는 사만 묶어봐. 봐봐. 합차 공식이라서 x 마이너스 y 나올 것 같았어. 여기는 x 마이너스 y가 이미, 이미 있잖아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취급이 된다고요. 자, 둘 다 x 마이너스 y가 있으니까 둘 다 가져가고 남은 거 연달아 쓰세요. x 더하기 y 더하기 사. 야, x 마이너스 y가 얼마라고 그랬어? 루트 이래요. 가로치고 x 플러스 y가 루트 삼이래. 거기다 사만 더했어. 야, 이것만 곱하면 돼. 이게 제일 쉽죠. 계산도 안 되니까 이게 끝이에요. 답이. 어, 계산 안 되면 그냥 곱해주면 끝이에요. 할 필요도 없죠. 답 사 번입니다. 자, 여기까지 했으니까 자, 홀짝번 해보고 그리고 나서 채점 한번 받아봅시다.